김오곤 원장이 제안하는 팔십팔 청춘 풀패키지 소개 영상입니다. 침향환, 청국장환, 숙취해소, 소루쟁이환으로 구성된 건강 솔루션입니다. 익수 명품 침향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김오곤 팔십팔 청춘 영묘사향단. 놀라운 오십육 퍼센트 할인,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바로 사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당신을 응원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백세팔팔 청국장환 삼백 그램. 건강을 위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만 사백오십 원에 득템하세요. 만 천 원 가격에서 할인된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큐원 컨디션 회복 숙취 해소제는 상쾌한 아침을 위한 동반자입니다. 스틱형으로 간편하게 섭취하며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소루쟁이의 건강함을 담은 환, 소루쟁이 환 육백 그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건강을 위한 선택, 소루쟁이 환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익수제약 명품 침향환, 침향 이십육 퍼센트 고함량으로 깊은 만족을, 산삼배양근과 녹용의 조화로 건강함을 채우세요. 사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육만 오천구백